뚠뚠뚠뚠 시청 전에 구독 눌러줘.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.
안녕하세요, kongalmam입니다. 3월 11일 목요일 병원에 가는 길입니다. 25차 지금 대기 중이고, 왜 대기 중이냐면 지난주에 3월 3일날 수요일날 자궁경 시술을 했어요. 그래서 2020년 4월에 제가 시험관을 첫 시작을 해서 벌써 이제 만 딱 4년이 됐어요. 근데 그때 1년 정도 하고 뭐가 잘 안 돼서 자궁경 시술을 했었는데, 그 당시에는 제 기억으로는 뭐가 무리가 왔는지 한 20일 이상 출혈이 있었고, 아무튼 그 전에도 쇼크 와가지고 좀 응급실 가고 좀 많이 안 좋았어요. 그때에 비하면 이제 시험관 하는 과정들이 건강 상태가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, 그때 좀 트라우마 같이 너무 자궁경 한다고 하면 무서운 게, 한 이제 3년 전에 자궁경 시술을 하고 그 다음에 출혈이 계속 있어가지고 바로 채취를 못하고 자궁경 한 달 쉬고 채취를 한다고 했는데 출혈이 안 멈춰가지고 결국은 2달 쉬고인가 했는데, 그것도 그 다음에 공난포가 왔어요. 뭔가 몸에 무리가 왔는지. 그래서 처음 공난포를 맞아서 아직도 그걸 기억하고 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최상급 배아로도 안 됐으니까 뭐 자궁에 문제가 있나 자궁내시경을 하자고 해서 갑자기 좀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자궁경 시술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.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, 요번에는 자궁경 시술하고 출혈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당일날 조금 있긴 있는데 막 출혈이라고 할 정도는 아니고, 그리고 자궁경 시술을 지난번에는 하고 결과만 들었거든요. 폴립이 있어서 폴립이 좀 많아서 제거했다. 근데 요번에는 책자 같은 걸 보여주면서 자궁경 요 상태가 정상이고 요 상태는 좀 비정상적이다, 이런 사진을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제 자궁 상태 사진을 보여주면서 너무 깨끗하더라고요. 그리고 자궁경 시술 전 사진 한번 보여주시고 자궁경 시술하고 나서 상태를 보여주시더라고요. 진짜 깨끗했어요, 육안으로 봤을 때는. 그리고 자궁경 시술하고 나서는 좀 빨갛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왜 그러냐 그랬더니 뭐 폴립이나 뭐 혹 같은 건 없었는데 이제 안에 세척하면 다음 이제 이식할 때 착상률을 조금이라도 높일 수 있어서 자궁 세척을 했다. 그래서 좀 충혈돼 있는 상태다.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육안으로 보니까 오히려 좀 안심이 됐고 깨끗하다고 하니까. 근데 이제 더 머리가 아픈 건 배아 상태도 좋았고 자궁 상태도 괜찮다는데 도대체 왜 안 될까요? 전에는 진짜 자궁에 막 혹도 생기고 물혹 같은 것도 잘 자라게 생기고 폴립도 있고 막 총체적 난국이었는데, 그래도 그동안 한 노력이 있기 때문에 자궁 상태라도 깨끗해져서 정말 다행인데, 진짜 쑥뜸을 겨울 빼고는 거의 매일 하다시피 했거든요.
그랬더니 그 생리혈 양이나 색깔부터가 다르긴 하더라고요. 이게 뭐든 꾸준히 하면 좋아지는 것 같긴 해요. 아직 임신이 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자궁이라도 깨끗해야지 임신 확률이 조금이라도 높아질 거 아니에요. 이제는 뭔가 원인을 알 수 없는 점점 미궁 속으로 <laughs> 빠져드는, 원래 난임이란 게 원인을 알 수 없지만 개중에는 원인이 있으신 분들이 있잖아요. 어떤 지병이라든가 자궁 상태가 안 좋다든가 등등등. 근데 모든 게 나쁘지 않았는데 안 되니까 참 난감합니다. 지금 계속 다운되는 게 요즘 편집 일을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제 거 말고 남의 거. 와, 어저께는 쉬는 날이라고 편집을 한 4개 하는데 편집 프로그램이 과부하가 걸렸나 봐요. 와, 한 서너 시간 편집한 게 날아간 거예요. 처음부터 다시, 와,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새벽 3시 반까지 잠을 못 잤어요. 지금은 시험관 시술을 쉬고 있긴 한데, 그래도 잠을 좀 푹 자야 되는데, 왜냐면 전에 암 수술했을 때 선생님이 그렇게 살면 죽어요 이랬거든요. 잠 그렇게 많이 안 자면 당연히 암 생긴다고. 근데 와, 어제는 진짜 제가 딱 해야 될 분량이 있는데, 그리고 중간에 날아가니까 그 지점을 기억을 못하면 안 되니까 결국은 다시 했어요. 자막이 싹 날아가 버려가지고 완전 멘탈이 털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4시간 반 정도 자고 병원에 가고 있는 길입니다. 오늘은 왜 가냐면 자궁경 시술을 저번 주 수요일에 했고 오늘 목요일인데 일주일 후에 경과를 보자고 오라고 하셨고, 제가 알기로는 요번 달에는 생리해도 패스를 하는 건가? 잘 기억이 안 나요. 자궁경 시술한 지 오래돼가지고. 그래서 한 다음 주 정도에 생리를 할 것 같은데, 요번 달은 패스하고 다음 달에 채취를 하는 건지 요번에 생리를 하고 채취를 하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그거는 이따가 병원 갔다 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진료 보고 나왔습니다. 자궁경 하는 달은 한 달 쉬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자궁경 시술을 하고 나서 한 달을 쉬고 그 다음 생리하면 하는 건 줄 알았어요. 그게 아니라 자궁경을 하는 달에 쉰다 그 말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바로 다음 주에 생리 시작을 하면 둘째 날이나 셋째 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본인이 쉬고 싶으면 쉬는데 지금 상태는 괜찮은 것 같고 다음 주에 생리할 것 같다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, 냉동 준비 하실 거냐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하나니까 그럼 혹시 난포 개수를 보고 결정해도 되냐, 냉동으로 할지 한 번 더 채취하고 신선 플러스 냉동을 할지 아니면 냉동을 할지 이제 이게 고민인 거예요. 근데 저는 저번에 신선해서 좀 무리가 와가지고 안 된 것 같아서 요번에는 그냥 하나라도 더 모아서 2개 이상 되면 냉동을 해놨다가 냉동이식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물론 이제 그동안 신선으로 했을 때 항상 수치가 조금이라도 2 이상이라도 나왔는데, 이제 한 해 한 해 이제 컨디션이 틀리고 나이가 있으니까, 무리하지 말고 따뜻할 때 좀 한 6월에나 이식할까. 그러니까 요번에 4월이잖아요. 지금 다음 주에 생리를 하면 4월 말 아니면 5월 초에 이제 채취를 할 거 아니에요. 그럼 그걸 냉동해 놨다가 6월에나 냉동이식을 하고 싶은 마음은 큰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근데 채취를 하려고 해도 난포가 안 보이면 채취를 못 하는 거니까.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. 혹시 지금 냉동을 할지, 한 개 있으니까 한 개 냉동을 할지 신선을 할지 결정 안 하고 난포 개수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를 보고 결정할 수 있냐 그랬더니 가능하다고. 그러면 저번처럼 처음에 며칠은 주사를 쓰지 말고 약으로만 써보고 난포가 보이면 채취를 하고 안 보이면 그냥 냉동 이식을 하기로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생리하고 초음파를 보고 결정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아직은 준비된 게 아무것도 없고, 일단은 다음 25차는 다음 주 정도에는 시작하지 않을까. 근데 냉동을 할지 신선을 할지 결정된 건 없다는 거. 그러니까 항상 고민하고 결정해놓고 이렇게 해야지 마음 먹어도 뜻대로 되는 건 없으니까요. 일단은 다음 주 생리하면 초음파를 봐야지 아는 거니까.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 날 생리를 하면 한 금요일 토요일쯤 꼭 병원에 오지 않을까. 근데 또 생리가 늦어질 수도 있고 좀 빨라질 수도 있고 그건 알 수 없는 거니까. 지난번 자궁경하고 와 20일간 출혈하고 나서 한 50일간 생리를 안 했나? 거의 2달 가까이. 아무튼 좀 그랬었어요. 근데 그 20일간 출혈은 생리가 아니라 부정출혈 같은 거라고 그래야 되나? 출혈이라고 그랬어요. 아무튼 이번 자궁경 후에는 난소가 제대로 일을 할지 안 할지 모르니까 초음파를 보고 다음 주에 어떻게 되는지 결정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